예루살렘 백성은 시삭의 종이 될 것이다. 그래야 그들은 나를 섬기는 것과 다른 나라의 왕들을 섬기는 것이 어떻게 다른지 알게 될 것이다. 역대하 십이 장 팔 절. 다윗의 위대한 왕권을 계승한 솔로몬은 번성했다. 유프라테스 강에서부터 블레셋 땅을 지나 이집트까지 모든 왕들의 왕이었다. 역대하 구 장 이십육 절. 엄청난 지역의 실질적인 통치는 아니더라도 영향력을 미쳤을 것이다. 주변의 왕들로부터 그의 지혜에 존경을 받았고 비교적 평화의 시기였다. 이런 영광이 영원할 것이라 누구도 의심치 않았다. 그곳에서는 하나님께 드려지는 피 흘림과 번제의 예식이 있고 제사장과 그의 뜻에 절대적 순종을 자랑하는 백성들이 있었으니 말이다. 그러던 왕. 그러나 그의 아들인 르호보암은 왕이 된 지 오 년 만에 이집트의 시삭 왕의 침공을 받아 그 화려한 왕궁의 금들이 뜯겨져 나가고 황폐화되었다. 풍전등화의 성전의 스마야는 너희가 나를 버렸으니 나도 너희를 버려 너희를 시삭에게 넘겨주겠다. 시삭을 시켜 예루살렘은 멸망시키지 않겠다. 역대하 십이 장 오 절로 칠 절고 하나님의 뜻을 전달했다. 그나마 다행이다. 멸망의 이유가 하나님을 버렸다는 것이다. 나를 섬기는 것과 세상 왕을 섬기는 것이 어떻게 다른지 알게 하기 위함이었다. 한편 냉혹한 현실이었다. 영원할 것으로 여겼던 왕권과 성전이 무너질 수 있다는 현실은 이스라엘에게는 상상조차 못했던 일이었다. 어떻게 만든 성전인데 하고 의구심을 가졌을 것이다. 모든 것의 모든 것이 무너지는 멘붕이 된 것이다. 우리의 삶을 보아도 그렇다. 내가 하나님을 잘 믿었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는가 하는 의심을 갖는다. 어쩌면 당연한 일이다. 부인할 수 없는 엄연한 현실이다. 신학적으로 신정론이라고 말한다. 논리적으로 설명하려는 노력의 흔적이 역력하다. 신앙적으로 이해하려고 머리를 쥐어짜고 가슴을 비우려고 노력에 노력을 다한다. 모든 것을 포기하기도 한다. 그러나 영원한 숙제이다. 그만큼 현실은 냉혹한 것이다. 이미 멘붕 상태이기에 논리적으로 신앙적으로 받기가 역시 멘붕이다. 무한은 유한을 품을 수 없다고 하지 않는가. 언어의 논리적 모순과 실증주의적 해석에도 역시 한계이다. 인간의 한계며 하나님의 뜻을 역시 알지 못한다. 그것을 이해하고 받아들이기도 역시 어렵다. 그런데 이런 상황이 르호보암의 사건이다. 이유는 나를 버렸고 나를 섬기는 것과 세상 왕을 섬기는 것이 어떻게 다른지를 알게 하시기 위한 것이란다. 굳이 또 하나를 찾자면 르호보암의 어머니가 암몬 사람 나아마였다. 암몬은 롯의 딸의 후손들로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에 방해했던 족속이다. 특히 암몬의 우상인 밀곰을 가져다 이스라엘에 퍼뜨렸다. 열왕기상 십일 장 오 절로 칠 절. 결국 나아마의 영향으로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살지 못한 결과라 할 수 있다. 르호보암은 무슨 일을 할 때든지 여호와의 뜻을 여쭈어 보지 않고 악한 일을 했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으므로 짐작할 수 있다. 한편으론 두렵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 외에 그 어떤 영향을 받지 않고 살 수 있을까? 쓰레기의 인터넷 잡물들과 세상의 온갖 잡동사니들 속에서 성자처럼 순결하게 살 수 있단 말인가? 한 인간으로서 말이다. 비교적 세속적 일과 접촉이 적었던 나 자신에게 물어봐도 그러한 삶을 살았다고 말할 수 없다. 인간 내면의 갈등이 폭풍 못지 않은 것이 나의 상태가 아닌가? 산속에서 돌을 닦는 수도승도 자아를 비우는 스님들도 마찬가지가 아닌가? 솔직히 지금은 설교도 잘 안 들린다. 책들도 들어오지 않는다. 불가지론 그 어떤 것도 믿을 수 없다는 멘붕이기 때문이다. 셰퍼드 루이스가 그렇고 맥그래스가 그랬단다. 이스라엘의 현실과 별반 다르지 않다. 특히 요즘 큰 목사의 말들을 듣자면 더 그렇다. 현실 교회의 모순들이 여과 없이 드러난다. 참으로 부끄러운 기독교의 현실이 아닐 수 없다. 그렇다면 위에서 말한 멸망의 조건과 무엇이 다른지 나로선 알 수 없다. 영광, 우상, 불순종, 패배, 엄연한 현실이다. 지금은 절대적 수세다. 가진 것도 없지만 결코 없다고 말할 수 없지 않은가. 모두 현실적 욕망인데 말이다. 불가에서도 아는 이 단순한 진리를 성경을 읽는 신자가 모른단 말인가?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은 빈손과 몸둥이뿐이었다. 이도 엄연한 역사였다. 사실이다. 우리의 본이다. 다만 내가 하나님께 있는지 하나님 편을 드는지 다 절대절명의 숙제다. 그 외는 형식이며 자짜거나 구라다. 이 세속에 사는 모든 고난은 당연한 숙명적 과제일 뿐이다. 이게 고난인가? 음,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을 설정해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인천 송도역 남인천 농협 앞 BeZamah에서 이종화였습니다.